안녕하세요. 수지맞은우리 드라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한진태가 30년의 그날에 대해 입을 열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진태는 자신의 실수로 김마리의 아들을 잃어버렸는데요. 그 일로 두 사람은 부부가 아닌 것처럼 서먹한 사이로 지금까지 살아왔었죠. 지금은 더구나 이혼을 준비 중이고 말이죠. 그 잃어버린 아들이 분명 채우리일 거라 우리는 짐작하고 있는데요. 수지맞은우리 드라마 주인공은 진수지와 채우리입니다. 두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공통점이 있죠. 두 사람 다 친어머니 아래서 성장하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진수지는 어린 시절 엄마의 버림받았다 생각하고 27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채우리 역시 30년 전 5살 나이에 보육원으로 가게 돼서 지금은 진수지의 엄마 최선영에게 입양돼서 그 아들로 살고 있고요. 결국 진수지 집안의 가족 비밀과 채우리 집안의 가족 비밀을 풀어나가는 이야기가 드라마의 주류인데요. 진수지 집안의 비밀에는 장윤자의 욕심과 그릇된 탐욕이 숨어있죠. 최선영의 남편을 유혹해 가정을 빼앗은 데다 최선영이 받아야 할 위자료까지 훔치고 그 돈 때문에 도망을 가느라 진수지에게서 엄마를 빼앗은 결과에 이른 거고요. 하지만 아직 채우리 집안의 이야기는 제대로 펼쳐지지 않고 비밀에 쌓여있는 부분이 많네요. 채우리는 김마리의 친아들로 태어났지만 30년 전 한진태의 실수로 집을 잃어버리게 되고 보육원에서 자라다 최선영의 입양이 되었다는 정도만 우리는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즘 해들병원 원장인 한진태는 김마리와 이혼을 결정하고 집을 나간 상태이고요. 김마리가 신혼 초부터 준비해왔던 이혼 서류를 발견하고는 한진태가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아마도 김마리가 준비해놓은 이혼 서류는 5살인 채우리를 잃어버리게 된 시점으로 짐작이 되네요. 한진태는 그런 김마리의 속마음도 모르고 김마리가 지금까지 자신을 불편하게 대해도 순순히 받아들이며 살았습니다. 아무리 실수라고는 하지만 채우리를 잃게 만든 원인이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언제든 이혼할 마음을 가지고 준비를 갖추고 살았다는 것에 한진태는 매우 큰 실망이 된 것 같네요. 이 모든 일들은 보통의 부부와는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도대체 한진태와 김마리의 사이에는 과거에 어떤 일들이 있었기에 이렇게 긴 시간을 서로 고통받으며 살고 있는 걸까요? 하나하나 따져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재미있다고 여겨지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김마리는 한현성의 엄마입니다. 잃어버린 채우리는 한진태의 아들이 아니지만 한현성은 김마리와 한진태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분명한데요. 이제까지 드라마상에서 많이 언급이 되었지만 해들재단은 김마리 아버지가 운영하던 거대한 재단이었네요. 아버지로부터 재단의 모든 부분을 계승받았지만 김마리는 경영 전면에는 나서지 않는데요. 그렇지만 재단의 가장 많은 지분을 소유하고 있어서 재단의 실제 주인인 셈입니다. 더구나 해들재단의 금전적인 부분은 거의 김마리 소유이기 때문에 재단의 모든 세력은 김마리가 가지고 있는 거고요. 또 자선재단인 해와들을 운영하면서 보육사업과 장학사업에 열정을 쏟고 있는 입장입니다. 아마도 잃어버린 아들 채우리가 어디선가 잘 자라기를 바라는 염원을 가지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운영하는 자선재단 같은데요. 김마리는 어려서부터 귀족처럼 자랐기 때문에 아버지 역시 김마리의 결혼에 거는 기대가 매우 컸습니다. 하지만 김마리는 아버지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사람을 열렬히 사랑했었다고 하네요. 이름 없는 가난한 화가였던 남자와 깊이 사랑하는 사이가 된 김마리를 집안에서는 매우 심하게 반대를 했었던 건데요. 하지만 불행하게도 제대로 결혼식을 올려보기도 전에 그 남자는 불의의 사고로 죽고 말았다고 하네요. 한현성과 함께 방문했던 사찰에서 두 번째 위패에 쓰여있던 고승환이라는 이름이 바로 그 사람인 것 같은데요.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죽자 김마리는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었네요. 그 사랑을 지키는 일은 따라 죽는 것밖에 없다 생각하고 죽으려고 결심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그 시점에 알게 되었죠. 자신의 몸속에서 사랑했던 남자의 아이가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신이 임신했다는 걸 알게 되고는 아이까지 죽게 만들 수는 없어 살아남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 김마리를 아버지가 가만히 두지 않았겠죠. 결국 아버지는 자신이 정해놓은 남자와 김마리를 반강제로 결혼을 시켰습니다. 미리 정해놓았다는 남편감은 바로 한진태였고요. 결국은 김마리 뱃속의 아이가 김마리의 목숨을 살리게 된 건데요. 사랑하던 남자가 죽었으니 김마리에겐 그 남자가 남기고 간 아들이 엄청나게 예뻤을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하지만 1년 후 또 아들을 낳게 되는데요. 이 아들은 한진태와 김마리 사이에 태어난 한현성입니다. 김마리는 한현성을 낳고 난 후 건강이 몹시 악화가 되었는데요.
연년생으로 아들을 둘이나 낳은 몸이라 잘 추스르지 못해서 그런데다 우울증과 산후풍이 겹쳐서 누군가의 보살핌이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하네요. 그러다 보니 친정의 별장에 가져가서 요양을 하는 일이 빈번해졌던 건데요. 그러다 어떤 날 그 일이 벌어졌네요. 그날 김마리는 어린 한현성만 데리고 여느 때와 같이 친정의 별장에 요양을 하러 갔었는데요. 그날 엄청난 일이 벌어졌던 거죠. 사랑하는 남자를 잃고 얻게 된 자신의 목숨마저 마음대로 버리지 못하게 했던 그 아이를 김마리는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한진태는 실수였다고 했죠. 하지만 김마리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자신과 한현성은 집에 없었고 한진태와 그 아들 둘만 있다가 벌어진 일이니까요. 김마리는 그 아들을 잃은 후 삶의 모든 의미를 잃게 되었죠. 더구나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실수로 그랬다는 남편 한진태를 믿을 수도 이해할 수 없었던 건데요. 더구나 그 상황이 용서가 되지도 않았었고요. 당장 모든 걸 멈추고 싶었지만 김마리에겐 또 한 사람의 아들이 있었죠. 어린 한현성 때문에, 그리고 해들재단을 자신에게 남긴 아버지의 유언 때문에 하루하루 이겨내면서 지금까지 왔다고 하는데요. 아직도 김마리는 아버지가 왜 자신의 남편으로 한진태를 선택했는지 이해하지 못하네요. 아버지는 한진태를 미리 김마리의 남편감으로 점찍어놓고 억지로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사위 한진태를 무척 아끼고 좋아하면서도 완전히 믿지는 않았었죠. 한진태의 야망이 너무 컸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한진태를 경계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아버지는 세상을 떠날 때 딸인 김마리에게 재단의 모든 권한을 넘겨주었습니다. 끝까지 한진태를 믿지 않았고 한진태가 야망을 가지고 도전할 의지와 기회를 미리 싹부터 잘라버린 것으로 밖에는 파악할 수가 없네요. 아버지와 한진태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김마리는 모르는 사실이고요. 하지만 이혼을 앞둔 한진태가 그때 진실을 털어놓게 될 것 같네요. 한진태는 27년 전 건물에서 추락해 사고를 당한 최선영의 뇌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이미 죽은 게 아닌가 싶을 만큼 위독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멀쩡하게 살려낸 사람이 바로 한진태죠. 더구나 최선영은 직업 속에서의 핸드백을 두고 빈몸으로 건물 외벽 청소를 나오는 바람에 아무런 신분증도 가지고 있지 않았죠. 무연고자인 상황이 돼버린 최선영이 더구나 무의식 상태라 어떤 식으로도 병원비를 지불할 수 없게 되자 자비를 털어 최선영의 병원비를 모두 대납했던 한진태인데요. 그뿐 아니라 한진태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수많은 선행을 베풀며 지금까지 왔다고 하네요.
해들병원 상징으로 불릴 만큼 많은 봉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정치권에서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 차기 보건복지부 장관 유력 후보라는 얘기도 오갈 만큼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유명인물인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너무도 불행한 행로를 걷고 있습니다. 30년 전 그 사건으로 인해 김마리와는 거의 남남으로 인생을 살아왔었죠. 해들병원 병원장이라고는 하지만 재단이사장인 김마리의 갑질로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이 김마리의 하수인처럼 살아왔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마도 최악의 상황에 이른 한진태가 드디어 30년 전 그날 자신이 김마리와의 관계에 회의를 느껴 자신이 고의적으로 채우리를 버렸다고 표명을 하지 않을까 짐작이 됩니다. 김마리는 지금 한진태가 이혼하려고 하는 이유를 곡해해서 최선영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괜한 오해로 김마리는 최선영을 적대적인 관계에 놓아버린 건데요. 마구잡이로 최선영을 몰아붙이는 상황까지 오자 한진태는 양심 고백을 하듯 김마리에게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되네요. 자신이 채우리를 버렸다는 한진태의 말은 진실일까요? 만일 그게 맞다면 한진태는 왜 그런 일을 했던 걸까요? 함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드라마를 보셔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오늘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